크게 잘 될 것입니다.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2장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멸망케 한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이는 거짓 선생들이 교회 안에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멸망케 하는 이단은 이방 백성들이 사랑하는 호색이며 탐심이며 타락한 천사처럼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바로 가만히 끌고 들어온 이단의 괴수 중에 이단인 이 이단이 바로 육신의 것들, 즉 저 이방 사람들이 사랑하는 물질이요, 쾌락이요, 자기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이 여러분들도 우리 안에 탐심을 따라가고 있다라면 멸망케 이단의 교육을 받은 자요, 또한 쾌락을 따라가고 있다라면 마찬가지며 타락한 천사처럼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다라면 바로 이방 사람과 동일하다라는 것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 또한 여러분들이 섬기고 있는 목회자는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지 잘 분별하여 혹여 여러분들이 멸망케 할 이단의 선생의 말씀을 듣고 있는지, 들어서 탐심이 떠나가지 아니하고 있는지, 쾌락 즉 호색을 따라가고 있는지, 또한 타락한 천사처럼 오직 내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말씀으로 잘 분별해 보도록 하는 복되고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찾아 읽어봅니다. 바로 우리 안에 탐심이 있고 세상 쾌락이 있고 호색이 있고 자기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진리의 도가 해방을 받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없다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 여러분들이 분별하셔서 혹여 여러분 안에 탐욕이 있는지, 또한 어때요? 원망 불평이 있는지, 또한 타락한 천사처럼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세상 호색 쾌락을 쫓고 있는지. 교회 안에도 쾌락이 많죠. 말씀을 벗어나는 것들은 다 우상이요 쾌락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2절, 3절, 4절 있습니다.
여럿이 저희는 호색하는 것을 쫓으리니 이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을 것이요 저희가 탐심으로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너희를 이를 삼으니 저희는 심판이 옛적부터 직책지 아니했으며 저희 멸망은 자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범죄한 천사를 용서치 아니하고 지옥에 던져 어두운 구덩이에 두어 심판 때까지 지키게 하셨으며, 바로 우리 주님은 뭐랍니까? 바로 호색으로 인하여 진리의 도가 순종할 수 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탐심으로 인하여 지은 말을 가지고 미혹하여 옛적부터 심판을 받았다 말하고 있으며, 또한 4절에는 범죄한 천사, 즉 타락한 천사들은 하나님보다 교만하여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갔던 자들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은 이방 백성이 즐기는 것이요 사랑하는 것인 걸 볼 수 있으며, 교회 안에 가만히 끌고 들어온 이단의 계수가 진리의 도를 훼방받게 하는 모든 것들이 무엇이라? 바로 호색이요, 아멘, 자기 영광이요, 탐욕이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의인인 롯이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의인인 롯도 세상에 나가서, 아멘, 보고 들음을 통하여 그의 믿음이 세상 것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겼다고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탐욕을 듣고, 세상에 나가서 호색하는 것을 보고, 세상에 나가서 자기 영광을 따라가는 그들을 봤을 때 혹여 여러분 미혹당하지 않으세요? 저도 때로는 틈을 타고 들어올 때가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혹여 여러분 안에도 탐심이 있습니까? 또한 어때요? 자기 영광이 있습니까? 또한 호색이 있습니까? 의인이라 할지라도, 아멘, 세상 사람들처럼, 즉 이방 백성들처럼 탐욕을 따라간다라면 바로 어때요? 의로운 심령이 상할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탐욕을, 즉 부자가 되게 하겠다라고 따라가게 가르치는 목회자입니까? 간음을 하자고 여러분들을 미혹한 목회자입니까? 또한 범죄한 천사처럼 자기 영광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목회자입니까? 성도입니까? 네. 예수를 빌미를 삼아, 아멘. 예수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빌미를 삼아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교회 안에 다수 다수 있다 말하며, 멸망케 하는 그 이단이 바로 쇠고기요, 탐욕이요, 또한 자기 영광이라고 합니다. 그리하여 롯은 보고 들음을 통하여, 아멘, 의로웠던 사람도 아멘, 탐심을 따라갈 수밖에 없으며 쾌락을 따라갈 수밖에 없으며, 아멘, 범죄한 천사처럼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탐욕을 쫓고 있는가, 쾌락을 쫓고 있는가, 자기 영광을 쫓고 있는지 분별해 보도록 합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먼저 탐욕을 따라간다라면, 쾌락을 따라간다라면, 자기 영광을 따라간다라면 어때? 누가 영광 받아요? 자기가 이 영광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 주님은 이런 가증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으며, 구약 시대를 통해서도 우리 주님은 민수기 12장을 통하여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로 그 애굽에서 나온 무리들과 섞여 삶을 통하여, 아멘, 그들 안에도 탐욕을 버리지 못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민수기 25장에도 간음한 행위를 버리지 못했을 뿐 아니라 바알세불, 즉 제사 음식을 먹는 그 행위까지도 그들은 버리지 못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도 혹여 여러분 안에 탐욕이 있는가? 아멘. 간음한 행위가 있는가? 하나님과 반대되는 것들은 다 간음입니다. 그런 마음이 있는가? 또한 자기 영광을 위하여 따라가는가? 분별해 보도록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울은 고린도전서 5장에 보니까 바로 고린도 교인들은 음란히 행하는 자들을 내쫓이지 아니했으며 술 취하는 자들을 내쫓지 아니했으며 탐욕한 자들을 내쫓지 아니했으며 후욕을 쫓는 자들도 내쫓지 아니한 고린도 교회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고린도 교인들이 대다수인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예수님은 바로 바울을 통하여 고린도전서 5장에 보니까 술 취하는 교중 사람들을 내쫓아라. 탐욕을 품고 있는 교중 사람들을 내쫓으라. 음란을 행하는 교중 사람들을 교회 안에서 내쫓으며 휴익을 하는 자들도 내쫓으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중 사람들이 그들의 행실을 보고 그들의 행위를 보고 들음을 통하여 어때요? 바로 탐욕을 따라가며 간음을 따라가며 휴익을 따라가며 술 취하는 행실을 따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 가서 바로 탐욕하는 우상 숭배하는 자들, 유혹하는 간음하는 바로 그들을 내쫓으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그들을 내쫓지 않습니다. 시간이 가고 세월이 가면 성령님이 하실 것이라 자기 교훈으로 내버려두며 어때요? 교회 안에서 탐욕을 품고 간음을 하고 휴익을 하고 술 취하고 방탕한 생활을 해도 목회자들이 권면하거나 권고하거나 성령 충만하게 리더의 가기는커녕 어때요? 교회 안에서 음욕을 품고 휴익을 하며 탐욕을 품으며 술 취하는 행위를 서슴지 않고 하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하나님 볼 때 악이요. 그 악을 행하는 그들을 우리 하나님은 교회 안에서는 내쫓으라 쫓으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가보도록 할까요? 고린도전서 5장도 가보도록 합니다. 시간이 간다고 이들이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이 한국 교계에 고린도 교회처럼 간음을 행하는 교회들이 있으며 행음을 하는 교회들이 있으며 탐심을 행하는 교회들이 있으며 유익을 하며 술 취하는 이들이 있어도 제재하지 아니한 교회들이 고린도 교인들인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거기에 여러분들이 분별하셨어요. 그런 자들과 앉아야 돼요? 안 앉아야 돼요? 앉지도 먹지도 서지도 말라. 아멘. 왜요? 저와 여러분들도 자꾸 보고 들으면 그 악한 행실을 따라가며, 아멘. 고린도전서 10장에는 그런 악한 행실을 하는 그들을 교회 안에서 심판했기 때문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가보도록 합니다. 고린도전서 5장. 이들은 왜 이런 일을 한다 그래요? 바로 우리 주님이 사단에게 내어주었기 때문이다. 아멘.
탐욕을 따라가고 간음 색욕을 따라가고 유익을 따라가고 술을 취하는 그들은 누구다? 사단의 대수다. 아멘.
아멘.
시간이 없어 제가 10절 11절 읽겠습니다. 이 말은 세상 사람들 음행하는 자나 탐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를 도무지 사귀지 말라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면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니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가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 숭배하거나 유혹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아멘. 탐욕을 따라가고 돈을 따라가고 술 취하고 유혹하고 이런 자들은 우리 주님이 어때요? 앉지도 먹지도 말라 말씀하며 13절에는 이런 악인들을 하며 교회 안에서 내쫓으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여러분들의 영혼을 우리 주님은 사랑하기 때문이며 여러분 영혼을 긍휼히 여기기 때문에 아멘. 저와 이 여러분들에게 구별하여 지혜롭게 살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왜요? 롯도 의인이었습니다. 그 의인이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을 통하여 아멘. 그 의로운 심령이 상했으며 그 의로운 심령도 아멘 범죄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또한 봅니다. 그럼 우리는 이런 악한 일을 어떻게 해야 될까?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 데살로니가후서 3장 14절 15절 봅니다. 하나님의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한 자들에게서는 떠나라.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은 철저히 철저히 구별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훈련을 다 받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교회 안에서, 가정 안에서도 막연히 어깨를 함께하고 구별하지 아니하는데 우리 주님은 우리 영혼을 위하여 철저히 철저히 아멘 앉지도 서지도 말고 그러나 어때? 형제처럼 권하라 권하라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데살로니가후서 6절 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명하노니 금요 없이 행하고 우리에게 받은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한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내 부모라 할지라도 내 자녀라 할지라도 어때요? 교회 안에 내 형제 자매랄지 우리는 철저히 철저히 어때요? 습관에 따라 구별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철저히 구분해야 돼요. 왜? 그들을 통해서 어때요? 나쁜 게 틈을 타고 들어온 다음에 그들이 돈을 사랑하면 우리도 어때요? 돈을 사랑하게 되기 때문이다. 다음에 그들이 술을 먹으면 어때요? 자꾸 자꾸 가다 보면 어때요? 한 잔 먹어볼 거나 어때요? 미혹 들어오죠? 의인 롯도 그랬대요. 그리고 어때요? 간음한 것들하고 같이 앉아있으면 어때요? 자꾸 그 영이 틈타고 들어오죠. 후욕하는 것들도 틈타고 들어오죠. 우상숭배, 바로 돈을 사랑하는 자들하고 있어봐요. 어때요? 자꾸 돈이 틈타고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바울을 통하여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참 믿음이 풍성히 자란 교인들에게, 아멘. 그들은 믿음이 더욱더욱 자라고 주 맞을 준비하며 진리대로 행했던 교인들에게 바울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권면하는데, 아멘. 예수의 받은 유전대로 유전대로 행하지 아니한 그들에게서 뭐라? 떠나라 떠나라. 아멘. 그래서 우리는 교회 안에서도 철저히 철저히 구별해야 된다네. 경계하고 구분하고, 아멘. 믿음 좋은 사람들끼리 끼리, 아멘. 네, 계시록 22장으로 가볼까요? 계시록 22장 11절에 있습니다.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라. 그래서 어때요? 교회 안에서 끼리끼리 논다. 믿음 없는 음란을 따라가는 것들은 끼리끼리 음란을 따라가고, 탐욕을 따라가는 것들은 끼리끼리 탐욕을 따라가고, 어때요? 타락한 천사처럼 자기 거룩한 자는 거룩한 자끼리, 불의한 자는 불의한 자끼리 끼리, 의를 행하는 자는 의를 행하는 자끼리 끼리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데살로니가후서 14장 가보도록 합니다. 3장 14절.
누가 이 편지한 우리의 말에 순종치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지목하여 사귀지도 말고 저로 부끄럽게 하라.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주목하여 사귀지 말고 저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아멘. 어때? 말씀대로 살아가지 아니한 자들은 지목하여 지목하여 사귀지도 말고 뭐랍니까? 부끄럽게 하라고 합니다. 근데 어때요? 목회자들이 한 성도 나갈까봐 부끄럽게 하나요? 지목하나요? 안 합니다. 여러분들 말씀으로 분별하세요. 이렇게 천국 가는 길이 좁고 협착한 길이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아니한 그들은 지목하여 지목하여 부끄럽게 하고 부끄럽게 하고 사귀지도 말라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으며, 그러나 원수같이 생각하지 말고, 아멘. 형제처럼 생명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권고하라 권고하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늘 신앙생활을 통하여 지혜가 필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멘.
바로 천국 가는 길은 좁고 협착한 길이기 때문인 것을 볼 수 있으며, 마태복음 7장 천국의 길은 7장 13절 14절 봅니다. 좁고 협착한 길이며 사막의 길은 넓은 길이라. 아멘. 찾는 이가 많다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착하여 찾는 이가 적으니라.
바로 이렇게 생명의 길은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없지만 사망의 길, 넓은 길, 그 길은 어때요? 찾는 이가 너무너무 많다 말씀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처럼 천국에 들어가기를 소망하고 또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한다라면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처럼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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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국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 11장으로 가보도록 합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바로 믿음의 선진들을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 믿음은 바라보는 것들의 실상이 아니요 보지 못하는 것들에 관하여 증거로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본을 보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